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마돈 프로젝트 원 모델이 이제 두 대가 또 들어와 가지고요, 조립을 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매장에 들어왔던 요 실버, 실버 컬러가 들어왔고, 실버 컬러는 특징이 다운 튜브 쪽에 트렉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지 않고 top tube에 작게 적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자전거는 사이즈가 오십사 사이즈고요. 특별히 지금 비비를 분리해 놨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세라믹스피드 비비와 세라믹스피드 풀리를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규격에 맞는 제품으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아무 제품이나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티 사십칠 트렉에서 사용을 하는 마돈에 들어가는 비비 규격은 티 사십칠이고, 그리고 세라믹스피드 빅풀리는 시마노 울테그라 십이 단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을 하고 또 보여드릴게요. 어, 네, 여러분 이제 조립이 모두 완료되었고요. 이 녀석은 사틴 퀵실버, 그러니까 무광의 퀵실버 컬러로 제작이 된 마돈SLR 세븐 등급 모델입니다. 이 녀석에서 업그레이드를 한 부분은 세라믹스피드 빅풀리를 업그레이드를 했고, 세라믹스피드 비비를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들은 순정 상태로 되어 있는데, 이제 오늘 출고를 할 때 이 녀석에서 업그레이드 할 파츠들을 손님분들께서, 손님분께서 가져오시면, 가져오시면 저희가 이제 거기에 맞게 이식 작업을 하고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사이즈는 오십사 사이즈인데, 오십사 사이즈는 신장이 백칠십 중반부터 후반까지 유저분들이 타시면 좋은 사이즈입니다. 마돈 홈페이지에 가면은 백칠십 초반의 유저분들도 타도 된다고 되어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에어로 바이크이고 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자전거 사이즈는 한 치수 정도를 조금 아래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가까이에서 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가까이서 보시면은 다운 튜브 쪽에는 지금 트렉이라는 로고는 따로 되어 있지 않고 여기 위쪽 부분에만 트렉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멀리서 봤을 때는 좀 작아 보였는데 화면상으로 볼 때는 실제로 보면 트렉 글씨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은 아주 독특하기 때문에, 그리고 트렉 마돈에만 이 디자인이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굳이 트렉이라고 적혀있지 않아도 트렉 마돈이구나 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는 어, 유일한 디자인입니다. 울테그라 디아이투 십이 단이 꼽혀 있고요. 프로젝트 원 적혀 있고, 울테그라 구동계와 세라믹스피드 빅풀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세라믹스피드 빅풀리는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고, bottom bracket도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좀 포인트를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풀리와 비비를 세라믹스피드 제품으로 사용하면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장점이 있는 업그레이드 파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